주심의 휘슬과 함- 자, 이동준의 선택은 어느 쪽일지. 결국은 먼저 골을 집어넣는군요. 오늘 경기의 선제골입니다. 정확하게 마무리했습니다. 아주 깔끔한 골이군요.
아, 정말 이 슈팅을 연계해주는 능력이 탁월하죠.
공 잡는 이천수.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.
아주 좋은 시도입니다.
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. 고정운. 한국 축구 최고의 선수 차범근. 박시탈, 박주영. 수비 뚫어 슛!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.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.
야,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. 아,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, 저 선수.
기가 막히게 감아찼습니다. 멋... 차범근 공 잡습니다. 속공입니다. 돌파에 들어갑니다. 슈팅! 득점합니다. 박주영의 골입니다. 팬들이 모두 환호할 수 있는 주장이 터뜨린 골입니다.
그렇습니다. 이렇게 캡 그렇습니다.
없습니다.
아, 지금은 상대 뒷공간 완벽하게 열었는데 이걸 놓칩니다. 정말 아쉽습니다.
유상철 볼 회전시킵니다. 슈팅 시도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 야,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.